자료집으로 이번 국감 제가 배부해드린 대로 선진응급의료체계 구축을 위한 정책 과제를 냈습니다. 여기에 사실은 제 생각과 여러 가지 전문적인 부분을 합한다면 수백 페이지에 달할 것이나 아주 중점과 요점 정리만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 특히 131페이지부터 있는 미국의 Stony Brook University Hospital Medical Treatment Protocol로 이것이 응급의료 이송팀의 의료처치 지침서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아주 일부인 이 정도로 두꺼운 것들인데 그것을 한국말로 소아 응급의료 지침만 제가 일부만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좀 만들어져서 하고, 오늘 부디 바라건대 보건복지부의 장관님과 그 외에 또 우리 보건복지부 산하 단체에 있는 산하 기관의 여러 그 공무원들께서 정말 한 번쯤 하루 시간 내서 읽어봐 주시고 이것을 정책에 좀 직접적으로 적용을 시켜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국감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상황과 장관님의 답변하시는 것을 보면서 제가 원초적인 질문을 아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 재선 의원이시기도 한 우리 장관의 의견을 좀 들어봐야겠습니다. 국감을 왜 합니까?
예, 국회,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로부터 그 평소 행정부처가 수행하는 업무에 부족한 점, 미진한 점, 잘못된 점을 지적받아서 고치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네, 고치는 것을 바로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해야겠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확인 국감을 왜 합니까? 이렇게 오늘
뭐 그동안 이제 산하기관들을, 소속기관들을 다 감사하셨기 때문에 거기서 중요하게 지적하신 사항들에 대해서 뭐 이제 다시 이 보건복지부를 상대로 확인하는 것이 근본 취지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요 오늘 정말 참담한 심정으로 국감에 확인 국감에 임합니다. 본 의원이 지난 10월 16일 보건복지부 국정감사에서 자살을 조장하는 유해 사이트를 폐쇄하는 등 즉각적인 조치를 요구했고, 그 당시에 장관님께서도 그렇게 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
네. 그것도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유해 사이트를 보여드리면서 했어요. 그러면 장관 그 10월 16일 이후에 15일이 지났습니다. 그간 어떤 조치를 했습니까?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니, 자살이라는 것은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즉각 조치를 하시라고 했습니다. 저는 제가 하고 싶어도 제가 할 수 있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저희도 관계기관에 이제 요청을 하는 것이 저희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런데 아니, 자, 자살 예방의 주무기관이 어딥니까?
모르세요? 자살 대책을 내놓은
그렇지만 사이트를 폐쇄할 권한이 저희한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 장관님, 제가 참담하다고 했습니다.
예.
장관님의 생각이 어떤지를 지금 아는 대목인데요. 자, 지금 아무런 시정 조치의 조짐도 보이지 않았는데 제가 이번에는 그냥 여러분들을 한꺼번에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 장관께서 이런 생각을 못하시면 차관님이 하셔야 되고, 차관님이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시정 조치를 바로 안 하면 다른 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유해 사이트를 폐쇄할 권한을 가진 행정관청에 저희가 요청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시정 조치를 바로 조치를 취했어야죠.
예. 예, 저희 정통부에 요청을 했습니다, 이미.
그렇죠? 자, 오늘 확인 국감이 있는 날입니다.
예. 예.
제가 이거 확인 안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앞으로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왜냐? 제가 왜 참담했냐면 10월 28일 인터넷에서 동반 자살을 약속하고 만난 남녀 3명이 남산에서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바로 지금 언론에서 대하는 순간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제가 바로 10월 16일 날 지적을 했고 바로 조치하시고 바로 경찰청에 그 사이트에 폐쇄를 요구하셨어야 되는 분이 어떻게 이렇게 직무유기를 할 수 있나, 이러한 생각으로 제가 참담한 심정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10월 16일 날 그때 그 지적한 사항을 그날 전화 한 통화라도 만약에 조치를 취하셨고 바로 우리가 공문 하나 만드는데 몇 분이 걸립니까? 그렇게 국감자료 바로바로 만드시는 분들이 그거 하나 못 만듭니까? 그러는 상황에서 이것이 자살을 세 분이 동반 자살하시는 걸 보면서 제가 정말 참담한 심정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왜 이렇게 참담했냐? 국민의 소중한 목숨을 지키고 구해야 할 그 주무부처가 직무유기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을 하고 있는데 이 최소한 국감 장소에서 지적된 사이트가 폐쇄되도록 즉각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어저께 국감 준비를 하면서 11월 1일 1시 상황에서 어떤지를 보려고 자살 사이트를 다 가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의 하나인 야후에서 자살 혹은 자살 동영상을 직접 검색을 해봤더니요. 그때 당시에 10월 16일은 우리가 바로 여기서 열어봤을 때 보건복지부 감사할 때 506건이었어요. 지금 어땠냐? 537건으로 오히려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11월 1일 1시를 기해서 제 숫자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재 온라인상에 유통되고 있는 자살유해 사이트의 내용을 살펴보면 주로 동반 자살자를 구하거나 독극물 판매, 지식 제공을 통한 정보 제공 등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 지금 무엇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본 의원이 지적한 자살에 대한 경고가 국민의 생명을 앗아가는 심각한 문제라고 우리 장관 생각 안 하십니까?
그 존경하는 안명옥 의원님 생각에 저희 다 공감합니다. 그런데 보건복지부 장관이 사이트를 폐쇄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알고 있는데요. 정보통신윤리위원회 그때 제가 확인까지 제가 그날 말씀을 드리고 어떤 방법이라는 것도 방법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정보통신윤리위원회하고 경찰청 등 관련 부서에 협조 공문 지금 당장이라고 누가 나가셔갖고요. 협조 공문 우리 장관께 장관 성함으로 바로 보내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협조 공문도 이미 보냈습니다.
그런 조치를 언제 했어?
그리고 10월 27일자로 이미 보냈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어저께 11월 1일자로 저희가 오늘 새벽까지 있으면서 그때까지 제가 알아봤습니다.
예.
보건복지부에. 근데 확인 안 된 언제 협조 공문 보냈습니까?
10월 27일에 보낸 것으로 제가 보고받았고요.
바로 자료를 주시고요.
그리고 예.
저한테. 그러면 어저께까지 저희가 확인할 때 왜 저한테 그러면 자료 안 보내주셨습니까? 또 하나. 그 다음 확인하시면 follow-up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follow-up을 국감에서 지금 본위원이 해야 됩니까? 지적한 사항을. 자, 저 오늘 우리 장관님께서요. 저는 생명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생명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 10월 16일 날 제가 말씀드릴 때 전혀 감동이 없으셨습니까? 전혀 무슨 조치를 바로 하실 생각을 못 하셨습니까? 그렇다면 그때 했다면요. 적어도 10월 28일 날 이러한 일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다음 그러면 경찰청장님하고 지금 당장 이 정보통신윤리위원회하고 바로 연결하셔갖고요. 오늘 점심시간 끝나고요. 제가 추가 질의할 때까지 오늘 당장이라도 노력을 조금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희 노력을 하고 있고 더 노력하겠습니다.
언제까지 이 자살 사이트, 있죠? 자살 예방협회에서만 있죠. 하는 행동을 하셔도요. 저는 적어도 이 소중한 목숨을 지키는 주무부처인 우리 장관님께서 이 자살 사이트를 방치하시는 건요. 이건 직무유기도 이런 직무유기가 없고 자살 방조에 해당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말씀이 좀 지나치십니다. 자살 방조는 범죄 행위인데 제가 지금 범죄 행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저기 장관님, 여기에 국회의원으로 계셨던 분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하시는 건요. 이렇게 오늘 하셨으면 됩니다. 그렇지 않고 정말 10월 16일 날 바로 조치를 안 해서 미안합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장관으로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오늘 당장이라도 그걸 하겠습니다. 자살 방조죄에 해당하는 것이 아닐지 모르나 사실은 간접적으로 자살 방조나 마찬가지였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것을 그렇게도 모르십니까?
그래도 표현이 좀 지나치신 것 같습니다.
제가요, 자살 방조라는 말은요, 그 사이트 반으로 그날 폐쇄했어도요. 지금 여기저기서 일어나는 39분에 한 번씩 일어나는 자살을 예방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그러니까 빨리 일을 확실하게 잘하라는 질책의 뜻으로 제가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표현은 좀 지나치십니다. 그거는. 예.
장관님 제가 말씀드리는 뜻을 모릅니까? 저는 여기 국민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국감 마지막 확인 자리입니다.
제가 뜻을 잘 압니다. 예.
저는 장관님께서 냉정하신지는 알았지만 이렇게 냉정에 정말 무한대의 상황을 견지하시는 분인지는 몰랐습니다. 저는 지금 마무리하겠습니다.
몇 분 더
조금 직원들 좀 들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한 2분 더.
네, 저 장관님, 생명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생명의 근본적인 입장을 견지하시고 생명을 존중하시고 그 다음에 모든 건강은 생명을 존중하는 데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자살공화국이라는 말 안 듣게 정말 오늘 점심시간이라도 꼭 조치를 취하시고 제 확인 이따가 추가 질문에서 꼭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건복지부의 모든 공무원들이 여기에 대해서도 바라고 이 국감을 바라보시는 모든 국민들께서 이것을 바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생명을 존중하는 나라고 생명의 그 존중이 싹트고 생명운동이 시작되는 나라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한명옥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박지환 의원님.
그 공무원들께서 정말 한 번쯤 하루 시간 내서 읽어봐 주시고 이것을 정책에 좀 직접적으로 적용을 시켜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국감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상황과 장관님의 답변하시는 것을 보면서 제가 원초적인 질문을 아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 재선 의원이시기도 한 우리 장관의 의견을 좀 들어봐야겠습니다. 국감을 왜 합니까?
예, 국회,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로부터 그 평소 행정부처가 수행하는 업무에 부족한 점, 미진한 점, 잘못된 점을 지적받아서 고치도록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네, 고치는 것을 바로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해야겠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확인 국감을 왜 합니까? 이렇게 오늘
뭐 그동안 이제 산하기관들을, 소속기관들을 다 감사하셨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어도 제가 할 수 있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저희도 관계기관에 이제 요청을 하는 것이 저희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런데 아니, 자, 자살 예방의 주무기관이 어딥니까?
모르세요? 자살 대책을 내놓은
그렇지만 사이트를 폐쇄할 권한이 저희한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 장관님, 제가 참담하다고 했습니다.
예.
장관님의 생각이 어떤지를 지금 아는 대목인데요. 자, 지금 아무런 시정 조치의 조짐도 보이지 않았는데 제가 이번에는 그냥 여러분들을 한꺼번에 말씀드릴 수밖에 없네요. 장관께서 이런 생각을 못하시면 차관님이 하셔야 되고, 차관님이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시정 조치를 바로 안 하면 다른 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유해 사이트를 폐쇄할 권한을 가진 행정관청에 저희가 요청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시정 조치를 바로 조치를 취했어야죠.
예. 예, 저희 정통부에 요청을 했습니다, 이미.
그렇죠? 자, 오늘 확인 국감이 있는 날입니다.
예. 예.
제가 이거 확인 안 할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앞으로 할 거라고 생각. 자료집으로 이번 국감 제가 배부해드린 대로 선진 응급 의료체계 구축을 위한 정책 과제를 냈습니다. 여기에 사실은 제 생각과 여러 가지 전문적인 부분을 합한다면 수백 페이지에 달할 것이나 아주 중점과 요점 정리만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 특히 131페이지부터 있는 미국의 Stony Brook University Hospital Medical Treatment Protocol로 이것이 응급의료 이송팀의 의료처치 지침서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아주 일부인 이 정도로 두꺼운 것들인데 그것을 한국말로 소아 응급의료 지침만 제가 일부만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좀 만들어져서 하고, 오늘 부디 바라건대 보건복지부의 장관님과 그 외에 또 우리 보건복지부 산하 단체에 있는 산하 기관의 여러,
거기서 중요하게 지적하신 사항들에 대해서 뭐 이제 다시 이 보건복지부를 상대로 확인하는 것이 근본 취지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요 오늘 정말 참담한 심정으로 국감에 확인 국감에 임합니다. 본 의원이 지난 10월 16일 보건복지부 국정감사에서 자살을 조장하는 유해 사이트를 폐쇄하는 등 즉각적인 조치를 요구했고, 그 당시에 장관님께서도 그렇게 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예.
네. 그것도 제가 바로 그 자리에서 유해 사이트를 보여드리면서 했어요. 그러면 장관 그 10월 16일 이후에 15일이 지났습니다. 그간 어떤 조치를 했습니까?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니, 자살이라는 것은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즉각 조치를 하시라고 했습니다. 저는 했습니까? 왜냐? 제가 왜 참담했냐면 10월 28일 인터넷에서 동반 자살을 약속하고 만난 남녀 3명이 남산에서 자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것을 바로 지금 언론에서 대하는 순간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제가 바로 10월 16일 날 지적을 했고 바로 조치하시고 바로 경찰청의 그 사이트에 폐쇄를 요구하셨어야 되는 분이 어떻게 이렇게 직무유기를 할 수 있나, 이러한 생각으로 제가 참담한 심정을 갖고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10월 16일 날 그때 그 지적한 사항을 그날 전화 한 통화라도 만약에 조치를 취하셨고 바로 우리가 공문 하나 만드는데 몇 분이 걸립니까? 그렇게 국감자료 바로바로 만드시는 분들이 그거 하나 못 만듭니까? 그러는 상황에서 이것이 자살을 세 분이 동반 자살하시는 걸 보면서 제가 정말 참